와 계시고요. 제주시 교육지원청의 김경도 과장님 와 계십니다. 서귀포시 교육지원청의 송상 과장님 와 계십니다. 그리고 제주시 서귀포시 제주도 교육청의 장학사님들, 예, 참여해 주십니다. 그러면 되게 중요한 사례 발표. <laughs> 오늘은 아이들의 목소리로 직접 예, 시작을 할 건데 굉장히 귀한 시간이겠죠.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제가 또 하나 준비 운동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가 오늘 시를 하나 <laughs> 읽어드릴 텐데요. 자, 귀를 그냥 핀 안 하고 소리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귀를 잘 기울여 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박노해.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꽃이 피었다고 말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른 별이라고 말하지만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그가 변했다고 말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가 무너졌다고 말하지만 꽃도 별도 사람도 세력도 하루아침에 떠오르고 한꺼번에 무너지지 않는다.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나빠지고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좋아질 뿐. 사람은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는다. 세상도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는다. 모든 것은 조금씩 조금씩 변함없이 변해간다. 여기까지입니다. 그 <laughs> 오늘 이 사례를 발표해, 발표해 주실 분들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를, 세상을 바꿔가는 분들이잖아요. 한 박수로 이제 맞이할 텐데요. 맨 처음 정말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어, 지금 아라초등학교 오 학년입니다. 아직 그 여기 저 제가 지금 떨려 보이나요? 안 떨려 보이나요? 무지 떨고 있습니다. <laughs> 초등학교 오 학년 오수혁 군이 지금 나와서 할 텐데요. 여러분의 정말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진짜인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 경, 들엄시민 경험담을 발표할 아라초등학교 오 학년 오수혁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발표할지 몰라가지고 여러분이 궁금하실 것 같은 어, 내용들과 질문, 질문을 다, 질문과 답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진짜 들엄시민이 하면 영어가 되나요? 입니다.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캐릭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서 화면에 나오는 장면들만 보았는데 어, 그런데 아주 오래 듣다 보니까 영어 다, 단어들이 조금씩 들리고 줄거리가 이해가 되었습니다.
어우 씨, 떨리네. 그런 어, 같은 단어들이 자꾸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단어의 뜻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캐릭터가 하는 말들을 이해하려면 단어, 단어의 문장에 나오는 단어부터 알아야 되는데 sing, sword, call 등의 알기 쉬운 이해, 알기 쉬운 단어부터 이해하면 캐릭터가 하는 말 전체를 이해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자주 듣다 보니 캐릭터가 무슨 말을 할지, 할지 미리 알게 되고 따라서 말하는, 말하다 보니 발음도 좋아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원어민 선생님처럼 말하는 것도 재미있고 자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들엄시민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무엇이었나요? 입니다. 저는 맨 처음에는 내용을 이해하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렸을 적부터 자연에서 혼자 놀기를 좋아했습니다. 우리 집에는 텔레비전이 없었기 때문에 저, 저는 화면만 보는 걸로 만족했고 자꾸 보다 보니 어느 날 단어가 들리고 문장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지-, 질문은 들엄시민을 하기, 시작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입니다. 그는 처음에는 엄마가 영어로 된 영화를 보면 어떠냐는 말을 하셨, 말을 하셨, 말을 하셨습니다. 저는 처음 보는 영화가 흥미로웠고 그것을 매일 보다 보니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게 영어를 하기 위한 것 줄은, 것인 줄은 몰랐습니다. 그냥 계속 재밌어서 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질문입니다. 들엄시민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제 대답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화도 내 마음대로 고르고 집에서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누워서도 보고 밥 먹으면서도 보고 제가 좋아하는 건담을 만들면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들엄시민을 하는 시간이 정말 좋습니다. 저희 반에는 영어 받아쓰기를 하면 백 점을 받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영어로 발표하려면, 하려면, 하라고 하면은 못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저는 영어로 발표하는 를 하는 것도 재미있고 좋아합니다. 단 정확한 답이 아닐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어민 선생님처럼 발음하고 말할 수 있는 게 좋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들엄시민을 잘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들엄시민을 잘하는 방법은 매일매일 습관 들여서 한 시간씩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재밌게 하는 것입니다. 재밌어, 재미있게 하려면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보는 건 됩니다.
언제 왔어? 오, 여기 언제 있었어?
그럼 자꾸자꾸 보고 싶, 싶어지니까요.
허리 아프다. 놀랬네.
거의 다 왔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나의 영어를 왜 하게 됐습니까? 영어는 아직도 많은 국가에서 쓰는 공통 언어입니다.
슬리퍼에도 이제 넘었네. 응?
저는 전 세계 사람들과 자유롭게 말하고 싶기 때문에 영어를 배웁니다.
슬리퍼도 이제 넘었어. 허리 아픈 게 이거야, 허리 아프다. 응?
번역기를 쓰지 않는 이유는 기계 감, 기계는 감정을 제대로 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Are you crazy를 어떻게 말하는지에 따라 전달되는 감정이 다른데 기계는 그를 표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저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들엄시민과 학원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입니다. 학원은 숙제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들엄시민은 자유롭고 내가 마음 내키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들엄시민이 좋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드럼 시민을, 드럼 시민을 하면 아들을 저렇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중학교 학생 두 사람이 와서 두 가족이 와서 이제 발표를 해줄 건데요. 우리가 드럼 시민이 중학교에 가면 지금까지는 일검 시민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읽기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그랬을 때였는데 하다 보니 어, 읽기에 치중하다 보니 듣기를 잊어버리는 거 아닌가? 이런 저희가 성찰의 지점이 와가지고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중등 드럼 시민이라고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읽기를 하지만 듣기는 계속 해야 한다. 이게 좀 방점을 찍어봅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드럼 시민 카페에 가서 이제 내년 중등 드럼 시민 활동을 위해서 신청을 받고요. 어, 십사일, 이십일, 삼, 십사일, 이십일일, 이십팔일 토요일 세 시에 오리엔테이션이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거는 카페에 들어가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두근거리는, 두근거리는 가슴을 안고 기다리는 동여중 삼 학년 임소혜 학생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동대사중학교 삼 학년을 다니고 있는 임소혜라고 합니다. 어, 저는 드럼시민을 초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한 칠, 팔 년째인데요. 어, 아직도 집에서 디브이디를 보고 있는 중인데 일단 제가 처음에 봤던 디브이디는 아빠나 엄마, 막 빨강, 파랑 이런 거 나오는 좀 간단한 단어들로 이루어진 디브이디를 먼저 봤고요. 거기에서 좀 들, 좀 다음에는 좀 어, 문장으로 이루어진 애니메이션을 보고 그 다음에 좀 더 들을 수 있다 싶을 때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영어, 영화나 아니면 애니메이션, 드라마 같은 걸 봐서 점점 실력이 늘 수 있었는데 어, 처음에는 솔직히 저희도 집에 티비가 없어서 그냥 보는 게 재밌어서 봤고 보다 보니까 점점 그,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뭔가 말하는 게 들려서 그게 더 재밌어서 계속 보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그게 재밌어서 계속 본 것 같고요. 어, 초등학교 때는 솔직히 드럼시민 열심히 했는데 효과 별로 느끼지 못했는데 중학교 들어가니까 그게 효과가 확실히 돋보이는 게 어, 저희는 수업, 영어 수업 시간에 그 영어 문, 문법? 문법 다음에 그 영어 본문을 해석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본문 해석할 때 그 저희가 각자 개인별로 해석을 하는데 다른 애들은 학원 다니는 애들도 생활 영어 같이 그 문장에서 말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는 잘 모르는데 저는 그게 뭔지 아니까 확실히 빨리 끝낼 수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영어 시험 준비할 때도 시간이 많이 단축돼서 그게 좋은 것 같고요.
어, 제가 일검시민 들엄 시민 활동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 하나가 일검시민 나들인, 들엄시민 나들인데, 어, 집에서 아무리 공부를 해도 그게 제가 얼만큼 역량을 가지고 있냐가 그 저는 잘 몰랐는데, 직접 나들이 가서 원어민을 직접 보고 원어민이랑 대화해 보니까 제가 어느 정도로 영어로 말할 수 있는지 그 정도가 확실히 파악이 되고, 이 학년 때부터 계속 그런 원어민과 만남을 가지다 보니까 점점 처음에는 이 사람, 이 원어민이 말하는 거를 알아들을 수만 있었는데 두 번째 만날 때는 제가 막 답해주고 싶은 거를 답해줄 수도 있었고, 어, 최근에 마지막으로 그 나들이 갔다 왔는데 그때는 완전 좀 자세히 제가 말하고 싶은 것도 말할 수 있고 막 먼저 말도 막 걸게 되고 제 막 가족 얘기나 그, 그 사람의 막 개인 생활 얘기도 막 할 수 있고 그래서 되게 좋았고, 어, 그리고 <laughs> 그리고 그 일감시민 생활을 하면서 그 일감시민을 넘어갔을 때 그 처음에 책 읽는 게 좀 힘들긴 했는데 막상 이제까지 들은 게 있으니까 단어를 보면은 아, 그때 들었던 단어 스펠링이 이거였구나 이런 거 등을 알 수 있었고, 어, 제가 저번에 호주 일감시민 들어갔을 때 중학교 이 학년이 되면은 그 팀에서 그 외국 여행을 가는데 그때 배낭여행을 갔을 때 그 진짜 일감시민 도움이 정말 되었다고 느낀 게 되게 아무것도 모르는 그 외국에서 그 한, 저희는 제주도니까 지하철도 없고 그래서 거기서 지하철을 거의, 거의 몇 년 만에 타본 것 같았는데 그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더 적극적으로 물어보, 물어보면서 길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고 막 박물관이나 그런 데 탐방하면서도 영어로 된 게 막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진 않았다고 생각해서 이제까지 일감시민을 한 게 되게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상으로 저의 <laughs> 그 경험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전생에 업을, 아니, 덕을 쌓으신 거예요. 질풍노도의 사춘, 사춘기 학생들에게서 이런 증언을, 생생한 증언을 듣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귀일중 삼 학년 이예주 님이 나오셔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귀일중학교에 재학 중인 이예주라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드럼 시민 사례 발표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학부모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만 뽑아서 질의응답식으로 피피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드럼 시민 몇 년 차인가요? 저는 드럼 시민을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시작해서 현재 중학교 삼 학년까지 칠 년 차입니다. 저는 드럼 시민은 엄마의 권유로 호기심에 시작했고 애니메이션부터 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장면만 보고 내용을 이해하다가 연차가 쌓일수록 한 장면에 나오는 들리는 몇 단어들을 조합해서 이해했었고요. 지금은 문장 단위로 이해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어를 포함해서 학원을 일절 다니지 않고 자기주도 학습식으로 영어를 배운 순수 드럼 시민인데요. 드럼 시민을 하면서 영어를 학문이 아닌 언어로 다가갈 수 있었기 때문에 영어의 재미를 느껴서 영어를 늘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삼, 사 년은 영어를 즐기시는 법을 배우기 위해 학원을 다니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제대로 드럼 시민을 할 수 있을까요? 하루 한 시간 이상 드럼 시민 외에 영어에 노출되는 시간이 학교 영어 수업 시간인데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 수업 시간에 집중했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지 않고 영어에 대한 견문을 쌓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디브이디를 볼 때 집중해서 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앨범 시민을 하면서 드럼 시민이 잘 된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의 영어 실력 차이가 정말 확연히 드러나 보였어요. 마지막으로 책 많이 읽기인데요. 책을 많이 읽으면 국어를 잘하게 되듯이 영어도 다른 나라에선 국어이기 때문에 독서량에 따라서 영어 표현력과 어휘력이 많이 차이가 난다고 느꼈습니다. 드럼 시민 정말 효과 있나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확연히 달라지지만 저는 디브이디를 보면서 듣기, 그리고 중등 드럼 시민을 하고 직접 듣기를 가게 되면서 읽기, 그리고 원어민 라디오를 통해 말하기가 자연스럽게 향상되었습니다. 현재 영어 실력은 몇 달 전에 보았던 기묘한 이야기라는 미드를 문장 단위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기묘한 이야기는 이해하기 다소 까다로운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된다는 점에서 저 자신에게도 정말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미드 이해 정도를 떠나 영어 성적에 대해 궁금해하실 텐데요. 저는 중학교에 들어와서 영어 A만 받았고요. 문법은 문법 용어들을 모르는 것뿐이지 이미 드럼 시민으로 다 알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공부하기에 딱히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영어에 대한 견문이 구슬로 다 흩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중학교 때 문법이 그 구슬들을 다 꿰매어 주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들엄시민을 하면서 가장 불안했던 점은 문법인데요. 특히 글을 쓸 때 문법이 작용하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는 글쓰기를 하면서 하면 전달이 되어야 하는데 문법이 맞지 않아서 전달 자체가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그래서 어릴 때는 영어를 즐기는 법을 배우다가 십 대 후반쯤에 문법을 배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들엄시민을 하는 친구들은 문법에 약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문법을 강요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